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elcome back to 혼공초등영문법 매일매일 트레이닝 레벨 3. 저는 혼공쌤입니다. 다 같이 혼공 후자 우훗. 자, 오늘 Chapter 3의 Day 4 되겠고요. 오늘은 수량 형용사. 그러니까 형용사란 단어가 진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양을 나타내는 거 있잖아요. 혹은 숫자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많은, 뭐 조금 있는, 약간의 이런 표현들이 다 수량 형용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미 경험해 본 것들이에요. I have a few oranges, but there's little juice. 이렇게 돼 있죠. I have, 나 갖고 있어. A few oranges. 여기 부분 뺑. 만약 얘가 없다면 I have oranges. 나 오렌지들 갖고 있어. 그럼 우리 얼만큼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a few oranges. 그래서 a few라는 표현을 넣었어요. 그러면 아, a few 하면 이제 뭐가 조금 있는 몇 개의 이런 뜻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 몇 개의 오렌지들, 몇몇의 오렌지들이 있구나 하면 이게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좀 있구나. 이 정도 느낌이에요. 이와 같이 수와 양을 나타내주는 표현, 요게 오늘의 핵심이고요. But there's little juice. 주스가 어때? 누가 다 먹고, 전 아니야. 거의 다 먹고 little. 그렇죠? 만약에 이게 little 이란 표현이 없이 there's juice. 주스 있어요. 이러면 와, 그래? 하고 갔는데 이거밖에 없어. 장난해? <laughs> 장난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역시나 정보를 좀 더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역시나 여기서는 양을 나타내는 정보죠. Little juice. 자, 이와 같이 a few 혹은 little 같은 표현이 이제 오늘 배울 주인공이다. 얘가 없다면 싸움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런 이제 명사 앞에서 수와 양을 나타내는 것을 뭐라고 한다? 수량 형용사라고 한다. 그래서 보통 셀 수 있는 것들 있죠. 사탕, 1, 2, 3, 4 candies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 앞에 올 수 있는 수량 형용사가 있고 이렇게 아까 주스나 milk처럼 milk 쏟았다 생각해봐요. 쫙 쏟았어. 셀 수 있어요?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못 세잖아요. 담아야 그 담은 단위를 세는 거지 이 milk 자체는 우리가 못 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을 가지고 양이 좀 많은지 적은지 표현하는 또 수량 형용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셀 수 있는 것들 혹은 셀 수 없는 것들을 우리가 알려주는 그거의 수와 양을 알려주는 형용사 표현들이 있더라, 있더라.
자, 그래서 약간 이제 많고 적음 셀 수 있는 거, 많고 적음인데 이 중에 볼게요. 자, 수를 갖고 할 수 있는 거 하고 양을 좀 전에 나왔잖아요. 이거는 수고 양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공, 사과, 의자, 연필 같은 거. 가령 이제 이거 영어로 다 옮겨볼게요. Balls 여러 개니까 일단 여러 개. Apples, chairs, pencils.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pencil만 적을게요. Pencils. 앞에 a few 하고 few가 일단 붙을 수 있어요. 이 표현부터 알아야 돼요. A few, few. A few는 아, 뭐 그래도 나 좀 있어. 많지는 않지만 나 그래도 좀 있어라는 긍정적인 거고, few는 뭔가 거의 없다는 거. 박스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제는 few 거의 안 남았네. Few pencils left. 몇 개 안 남았네. 이렇게 약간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few pencils, a few pencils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I need a few pencils. I have few pencils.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래서 a few와 few는 의미는 이렇게 되고 뒤에 보통 이렇게 셀 수 있는 표현들 아까 나왔죠? 하나 둘 셀 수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복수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거의 없다고 해도 그래도 두 개, 두 개 이상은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s를 붙여야 됩니다. 빼고 하면 안 돼요. 네. 자, 그리고 아까 우유라든지 주스 같은 거 셀 수 없잖아요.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요것도 역시 조금 있는 거의 없는. 뜻은 똑같아. 뜻은 이렇게 a few와 a little 똑같고 few하고 little 거의 없는 똑같은데 뒤에 오는 것이 얘는 이제 양을 나타내는 거. S 안 붙죠. 그래서 a little milk, a little juice, a little time. 그렇죠. 혹은 little milk, little juice, little time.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만약에 milk 하게 되면 milk s 붙여 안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여요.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하고 어울리더라. 그래서 이게 우리가 우리말하고 좀 이렇게 다른 거죠. 셀 수 있고 없고 우리는 별로 안 세잖아요. 그죠? 영어에는 이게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앞에 뭐가 오는지를 헷갈리면 안 되죠. Milk인데 앞에 a few milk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이 우리가 실수하기 쉬운 부분이고 시험에서도 물어보더라. 자, 어디 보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방금 a few하고 a little 좀 있는, 몇 개 있는 이런 표현이었잖아요. She has a few books.
그러니까 그녀는 a few books, 그냥 몇 권의 책이 있더라. 많지는 않아. 하지만 몇 권의 책이 있더라. 이런 표현이에요. 이해됐죠? 그죠? 만약에 she has books 하게 되면 도저히 양이 감이 안 잡히잖아요. 수와 양이 감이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a few books. 내가 세보진 않았지만 많진 않아. 근데 몇 개는 있더라. 이렇게 할 때 a few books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Mom needs a little salt. 엄마는 필요해요. 많이는 아니야. A little salt. 소금 약간 필요해. 예. A little salt 하는데 갑자기 막 한 단지 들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a little 없다가 있으면 아, 양을 우리가 가늠할 수 있어요. 왜 수량형용사 쓰는지 알겠죠? 예, 이거 없으면 뭐 단지 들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he has little money. Little 이란 표현은 거의 없는 이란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he has little money 하게 되면 그는 돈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헷갈릴 수 있어. 왜냐하면 he has, 그는 갖고 있어. 거의 없는 돈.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게 되면 이게 뭔 말이야. <laughs> 헷갈릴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he has little money. 그는 갖고 있어. 돈이 거의 없는. 그러니까 그는 돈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알겠죠? Few나 littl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정문처럼 해석을 하면 돼. 알겠죠? 그게 포인트야. 그게 실력이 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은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봤어요. 많은은 봤어요. 근데 많은 many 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many pencils. 오케이. 근데 much pencils 안 되죠. 그죠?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거. Much milk, much water. 됐죠? 그래서 이렇게 아예 선이 쏴, 쏴. 얘는 뭐야? A lot of pencils, a lot of water. 이렇게 둘 다 되는 것들. 만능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수가 헷갈리면 a lot of 하고 lots of 이거 쓰면 그냥 간단하다는 거야. 얘들은 만능이야. 오케이. 그리고 아까 조금 있는 거 할 때는 그러니까 많진 않아. 많진 않지만 그래도 좀 있는 이라고 약간 긍정적인 더하기 느낌으로 할 때는 a few pencils. 그렇죠. 여기는 a little milk. 그 뒤에 오는 것이 종류가 다르더라. 얘는 이제 거의 없더라. 이거는 이제 부정문처럼 해석을 하라고 그랬죠. 그죠? 오케이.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조금 애매해. 그래서 he has few pencils.
거의 없는 거잖아. 하지만 두 개 이상은 된다. 그렇기 때문에 few pencils s 붙여야 돼요. 뭐 거의 없다고 해서 복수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Little money, little milk, little salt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분리가 돼 있습니다. 분리가 돼 있어요. 요거 요거 꼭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래서 many 많은 거고 그 다음에 a few 약간 있는 거고 few 거의 없는 거. 이건 뭐 안 외워도 되겠죠, 그죠? 셀 수 있는 명사 뺐습니다. Many, a few, few 됐죠. A few people came. 몇몇 사람들이, people 자체가 복수 형태잖아요. 몇몇 사람들이 came, 왔다. Few people came. 자, 이런 경우는 few가 부정문처럼 해석하라고 그랬죠. 사람들이 거의 안 왔다 이렇게 해야 돼요. Few people came. 거의 없는 사람들이 왔다 이 말이니까 사람들이 거의 오지 않았다. 이런 거 해석 잘해야 돼요. Few people came 같은 경우에. 오케이. 왜냐하면 이게 이 자체로는 뭔가 이제 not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우리가 헷갈릴 수 있어요. 거의 안 왔다는 거예요. 양, much, a little, little 똑같죠, 그죠? 바로 예문 볼게요. I drank a little Coke. 나 마셨어요. A little Coke. 뭐 조금 마셨어요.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야. 근데 조금 마셨어요. 이 정도 마셨어요. 그리고 I drank little Coke. I drank a little Coke. 거의 안 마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의 마시지 않았다. 역시나 이제 부정처럼 해석하는 거 little 중요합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a little하고 little, a few하고 few 헷갈립니다. 어떤 게 긍정이고 어떤 게 부정일까요? 외우지는 말고 근데 얘는 붙어있죠. 하나라도 더 붙어있으니까 그래도 좀 뭔가 좀 더 있는 느낌. 얘는 이제 그거마저도 없으니까 좀 부정적인 느낌. 어때요? 좋아. <laughs> 이 방법으로 하자고. 네. 자, 우리 아까 말했던 이 만능. A lot of, lots of. A lot of, lots of. 네. 둘 다 쓸 수 있어요. 둘 다. 네. 그래서 보통 a lot of chairs 혹은 lots of rain 이렇게 다 쓸 수 있습니다. Rain 셀 수 없잖아. 하지만 lots of rain 많은 비. 그래서 많은 비. 얘는 이제 많다고 하지만 비는 셀 수가 없으니까 is 쓰는 거예요. There is lots of rain in summer. 시작. 많은 비 있다 여름에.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a lot of chairs. 의자들이 여러 개잖아요. 그러니까 there are a lot of chairs there. 시작.
오케이. 많은 의자들이 저기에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만능도 있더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러분 좀 헷갈려도 부딪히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네. 몇몇 책들. A few, few는 아니지. a가 있어야 그래도 몇몇 되니까. A few, 있네 답이. A few books. Number two. 거의 없는 거예요. 거의 없는 설탕. 설탕이 거의 없는. 설탕은 양이니까. Little sugar. Little sugar. 같이 약간의 음식. A little food 되겠죠. 그죠? A little food. 혹은 뭐 some food. 우리 이런 게 좀 헷갈릴 때 그냥 some이란 단어도 사실 있어요. 이 편리한 게 있어요. <laughs> 선생님 진짜 관리줘야죠. 이미 알고 있잖아. <laughs> 하지만 이걸 정확하게 알고 또 some도 이렇게 쓰고 이러면 편한 거죠. 이렇게 알면서 채워나가야지. 너무 또 편하게만 가면 나중에 이게 나오면 이게 뭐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많이 쓴단 말이에요, 원어민들이. A little food. 그 다음에 brothers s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much 아니고 a lot of. A lot of 만능이라고 했잖아요. A lot of brothers. 네, much brothers 안 되고 많은 재미. 자, 이때도 재미란 말은 셀 수 없잖아요. 그렇죠? Lots of fun. 그래서 이게 a lot of나 lots of 얼마나 감사한지, 그죠? 얘네들은 부담 없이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 many, many 다음에는 many 셀 수 있는 거. Something that we can count, right? So many apples. 선생님, money 셀 수 있잖아요. Money, money. 아, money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화폐 느낌이에요. 화폐. 그래서 money 하면 그 안에 코인도 있고 지폐, bill도 있고, 그죠? coin하고 bill 이거는 셀 수 있어요. Many coins. 그래서 many bills 셀 수 있지만 money 자체는 그 안에 달러 뭐에 이렇게 종류도 엄청 많고 이렇게 모든 화폐 종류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money는 we cannot count money. We cannot count money. 셀 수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주의하세요. 우리가 왜냐면 돈을 셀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Much milk. 그치. 우유 셀 수 없지. Little time, people 같은 건 사람들이라고 이미 복수예요. 복수. 네. Few 헷갈릴 수 있어요. 거의 없는 photos 사진들. 그렇잖아. 몇 장 없다고 해도 그래도 두 장 이상은 되는 거야. Few photos.
자, photos 할 때 발음 PH는 F sound입니다. F. 그래서 photos, photos. 그렇죠? Few photos. I have few photos. 거의 사진이 없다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A lot of days, days, 날들, 많은 날들. 날은 셀 수 있으니까. 네, 하루, 뭐 이틀, 3일 이렇게 셀 수 있잖아요. 사흘, 나흘 셀 수 있으니까. A lot of days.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practice A에서 연습했고 이제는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그렇죠? People, 사람들. 사람들 복수야, 복수. 우리 셀 수 있는 거하고 붙여야 돼요. A few people hate the house. 시작. Hate. 아, 싫은 거예요. 그죠? 싫어하는 거. 제가 예전에 싫어했던 건 뭐냐면 what was it? Yes, cilantro. 고수 있잖아요. 고수풀. 베트남 쌀국수 먹을 때 고수풀 한 번씩 나올 수 있잖아요. 저는 옛날에 못 먹었어요. 그래서 베트남 갔을 때도 사진으로 고수 빼달라고 이렇게 <laughs> 휴대폰으로 빼주세요 했는데 베트남 있을 때는 못 먹다가 막상 돌아오고 나서 갑자기 그 냄새가 갑자기 이렇게 그립기 시작한 거예요. 꽂힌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고수의 고수가 되었지. <clears throat> 그래서 고수 엄청 좋아한다. 근데 싫어할 때는, 정말 싫어할 때는 hate. 싫어한다. 생각나네. A few people hate the house. 좋아요. 몇몇 사람들은 그 집을 싫어한다. A few people. There are 거의 없다. 그러면 there aren't 하는 게 아니라 there are few people. Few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거의 없다. 그래서 부정으로 쓰인다라는 거. Water. Can you count water? No. No, you can't. 그들이 약간의 물이 필요하다. They need some water. 좋아요. 그렇게 써도 되는데 이번 단원에서는 그래도 우리 a little, little, a few, few 배웠으니까 약간의 물, 물 we cannot count. So 약간의 필요하다. 이 긍정이잖아요. 그러니까 they need a little water. 됐죠? 시작. 오케이. I drink. 거의 안 마셔. 나 마셔요. 거의 없는 물 이러면 되겠지. Little water in the morning. 시작. 거의 안 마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마셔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시원한 물 말고 시원한 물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배 탈나더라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따뜻한 물, 여름이든 겨울이든 따뜻한 물을 한 잔 딱 마시고 나면 어떻게 돼요? 꺽! 트름을 하는 게 <laughs> 아니라 뭔가 몸이 싹 막 이렇게 도는 느낌이 있어요. 따뜻한 물 한 잔 아침에. I strongly recommend. 강력히 추천합니다.
Friend, 친구야. 친구는 셀 수 있지. 한 명, 두 명, 세 명. 그들은 많은 친구들이 있다. They have many friends. Friends 혹은 a lot of, lots of friends. 이러면 되겠죠. Okay, many, a lot of 다 됩니다. 혹은 lots of 됩니다. They have a lot of friends. They have many friends. Okay. She has. 그녀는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좀 웃기긴 하지만 그녀는 있어. 거의 없는 친구들이겠죠. In the city, 도시에. 거의 없는 친구들이니까 이때는 친구 셀 수 있으니까. Few friends. 그렇지. She has few friends in the city. 아, 좋구만. 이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뭔지 알아요. 그거 극복해야 돼요. She has like few friends in the city. 약간 이렇게 부정적인 걸 살려서 해야 됩니다. Book. 책들이 거의 없다. 똑같죠? There are few books in the bag. 시작. 거의 없는 책이 있다 이 말이니까 책 거의 없다. In the bag. 가방에. He read. 읽었다요. He read. 과거니까 현재면 s 붙었겠지. He read many books or a lot of books. He read a lot of books. Or he read many books. 오케이. 좋습니다. Number five, rain. 비입니다. 비. 물론 이제 비가 rain이라고 이제 동작으로 쓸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거의 없는 비, 약간의 비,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noun, 명사로 쓰인 거예요. 이번 주에 비가 거의 없다. 여기서는 이제 will be니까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줬습니다. 자, 이번 주에 비가 거의 없을 것이다. 오케이, 없을, 정확하게 고쳐줄게. 없을 것이다. 그러면 거의 없는 거니까 little rain 되면 되겠죠. There will be a little rain this week. 오케이, 됐고요. 여름에 비가 약간 온다 되니까 we have 약간의 비. A little rain, a little rain in summer. 오케이, 좋습니다. 됐고. 자, sentences. 문장 고쳐쓰기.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친 뒤 문장을 다시 쓰세요. Number one. A little people want that toy. 됐습니다. A little people. People. 이게 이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몇몇 몇몇 사람들이니까 이때는 a few people want that toy.
People 같은 경우는 약간 이게 it's a little tricky because it doesn't have S. S가 안 붙어있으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주의해야 됩니다. People 자체가 두 사람 이상을 여러 명을 말하는 거니까 a few people 이게 맞습니다. Number two, I need few sugar for tea. 되어 있습니다. I need few sugar. 설탕이니까 설탕은 적어도 a little, little. 거의 필요 없다니까 이때는 little sugar for tea. 차에, 내 마시는 차에 설탕 거의 필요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I need little sugar for tea. 시작. 오케이. Number three. There aren't much chairs in the room. 방에 의자들이 많지 않다. There aren't 많은 의자들이 있지 않다 이 말이니까 아, 오케이. 이때는 there aren't 이미 나왔잖아요. 많은 의자들. Much chairs is right? No, because chairs are countable. We can count the chairs, right? 1, 2, 3, 4 chairs 이렇게 셀 수 있으니까 이때는 many chairs or a lot of chairs. There aren't many chairs in the room. Or there aren't a lot of chairs in the room. 오케이, 좋아요. Number four. Do you have many money? Many money? Many, many money, money. 맞는 것 같죠. 하지만 money 뭐라고 했어요? 셀 수 없다고 그랬어요. 많은 돈 갖고 있니? 때 그냥 do you have much money? 그렇죠. Much money. 혹은 그냥 a lot of 쓸 수도 있겠죠. A lot of money. 이렇게도 가능하겠죠. Do you have a lot of money? 오케이, 좋습니다. 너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니? A lot of money 혹은 much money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money 이거 명사의 종류 아는 거 중요합니다. Number five, he doesn't have many time. 많은 시간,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다. Doesn't have 앞에 나왔으니까 이때는 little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많은을 나타내는 much time 하면 되겠죠. 그렇죠? Much time. 그래서 he doesn't have much time. 혹은 he doesn't have a lot of time 하면 되겠죠. He doesn't have much time. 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헷갈릴 수 있지만 doesn't have 앞에 이미 나왔으니까 이때는 많은 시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Number six. She has few trouble. 그녀는 갖고 있어. Few trouble. 문제가 거의 없다. Trouble. 셀 수 없어요. Trouble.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거의 없는 little trouble. She has little trouble.
Trouble 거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번에 부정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여기 앞에 여기에 부정이면 여기에 부정 역할이에요. She has a little trouble. 문제가 거의 없다. 자, 이제 문장 쓰기. Last stop 되겠습니다. Are you guys ready? 풀었나요? 풀었어? 오케이. There is lots of sugar. 네, 많은 sugar, 설탕이 있다. There's lots of sugar or there's a lot of sugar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많은 설탕. 아우, 저는 설탕 안 먹은 지 좀 되네요. 그죠? 안 먹은 지. We need lots of water. 많은 물 필요해, 우리는. Easy. Number two, he has many friends. He has many friends. 그는 많은 친구들이 있어. Okay, easy. It didn't drink much water. It didn't drink. 그것은 안 마셨어요. Much water. 많은 물을. 오케이. Easy. 같이 읽어볼까요? 1번부터. We need lots of water. He has many friends. It didn't drink much water. 잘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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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문장을 우리말로 쓰세요. We have a lot of rain in the summer. 됐죠, 그죠? We have a lot of rain. 많은 비를 have 가져 in the summer. In the summer, in summer 둘 다 볼 수 있어요. 맞는 표현입니다. 맞는 표현입니다. 방식의 차이일 뿐. 자, 여름에 비가 많이, 우리 비를 많이 가져. 비가 많이 내린단 말이죠. 우리는 여름에 많은 비가 온다. 오케이. 요런 느낌이면 오케이, 맞는 거예요. She read or read? Read. 과거잖아요. 현재면 she reads 라고 해야죠. She read a lot of books. 많은 책들을 그녀는 읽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많은 책을 읽었다. Is right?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Easy. 영작. 이번 주에 비가 거의 없을 것이다. 됐죠, 그죠? 그래서 there will be little rain this week. 아까 앞에 나왔던 거잖아요. There will be little rain this week. 오케이. 그래서 원래는 이제 there is 하게 되면 있다. There will be 있을 거다. 뭐가 little rain, 거의 없는 비가 있을 것이다. 좀 표현이 웃기긴 한데, 그러니까 거의 없을 것이다. This week, 이번 주에. 오케이. Number two. 나는 내 커피에 설탕 거의 넣지 않았다. 오케이. 여기서는 little 있으니까 굳이 안 넣었다. Didn't put, didn't put 안 써도 되겠죠. Didn't put 안 쓰고 넣었어. 거의 없는 설탕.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I put 나 넣었어요. Little sugar 되겠죠. Little sugar in my coffee. 시작.
네, 오케이, 좋습니다. 거의 넣지 않았다. I put little sugar in my coffee 되겠습니다. 그녀는 여기에 친구들이 거의 없다. 자, 그러면 일단 그녀는 she, 일단은 여기 보니까 few가 있는 걸 봐서 그냥 가는 거예요. She has, 갖고 있어. 거의 없는 친구들. Few friends. 오케이. 장소 here. She has few friends here. 오케이, 좋습니다. 그녀는 여기에 친구들이 거의 없다. Alright. 공원에 사람들이 많지 않다. 자, 일단은 there 돼 있고 aren't가 아니라 there aren't. 그러면 뒤에 많은 사람 하면 되겠네, 그냥. 없다란 말이잖아요. 많은 사람 있지 않다 이렇게 되니까 many people 하면 되겠네요. There aren't many people. 자, 그리고 장소 in the park. There aren't many people in the park. 좋아요. 많은 사람 있지 않다 in the park. 공원에 이렇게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될 거예요. 마지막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퀴즈 정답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트 꾹꾹꾹꾹꾹꾹꾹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해야 될 줄 알죠? 복습입니다. 복습. 우리말 보고 다시 그 문장들 있죠. You should like put all those like Korean sentences into English. 영어로 이제 옮겨야 됩니다. 그러게 보면 우리말이 더 안 되냐? 그렇게 되면 영어가 또 점점 더 여러분들 강해질 겁니다. Will be stronger and stronger day by day. 점점 더 나아질 겁니다. 자, 복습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 만날 건데 다음 시간은 day 5 문제 푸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풀고 와야 됩니다. 알겠죠? 꼭 풀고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후짜!